아이고, 엄마, 여기가 이온몰이라 하는 기다, 이온몰.
그렇게.
저 시골에서 와가지고, 저, 이온몰 또 왔어요, 이온몰. <laughs> 아이고, 사람이 많네. 어이구야, 꽉 찼네. 와, 이제 코로나는 없어요. 꽉 찼어. <laughs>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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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꽉 찼네요. 와, 사람들. 지금 코로나 이후에 왔을 때 이렇게 많았던 적은 처음입니다. 완전히 회복이 됐네. 회복이 돼서 사람들 와, 너무 많다. 오, 다 꽉 찼는데? 이야, 뭐 해요? 기아, 기아, 쇼, 쇼, 쇼. 기아 쇼 하네.
Yeah.
아, 야, 이렇게 많, 진짜 처음인데, 와. 완전히 다 꽉 찼어요, 이제 전부 다. 뺀몽. 와, 사람들 많다. 유나, 쩡투어에게, 어땅. <laughs> 아빠랑 저거 아빠랑 같이 볼래, 나중에? 비행기 타는 거, 탑건. 알아요? 탑건, 얘네, 비행기 타는 거. 오케이? 시네마 가서 탑건 같이 볼까? 그지? 오케이. 저도 탑건 보고 싶은데, 이거 시네마인데, 탑건 한다, 탑건 한다.
I ever watched Sonic Speed.
야, 근데 사람 너무 많다. 오, 무시러. 아이고, 무시러. 오, 오, 아이고, 무시러. 아이고, 무시러. 저 가든 리젠시 2도 있네. 가든 리젠시 2. 이렇게 지어지는 거. 들어가 보세요. 퍼즐. 1000piece짜리 퍼즐이네요. 1000piece. 이 100piece. 그럼 100piece 작은 거잖아. 동규 100piece 필요 없어요. 1000piece.
I want to get this one.
어? 필요 없잖아. 오, 멋진인데? 멋지기는 하네. 1000piece네.
저 유나는 엽사?
នៅសាននៅក្រមែន
Hello. IBC. IBC. <laughs> 예. 가자.
Okay.
와, 뭐 MG 중국산, 예, 중국산 MG 차량도 여기서 이제 쇼합니다. 야, 사람들 진짜 많죠? 왜 이렇게 많은 거지? 와, 오토바이 좀 큰 것도 있네. 이야, 로얄 엔필드다. 로얄엔필드. 오, 모터 멋지다. 로얄엔필드. 이야, 조금 약간 좀 근데 조잡한, 그죠? 얘도 요즘에 좀 잘 나가는 모델이라던데, 이거 히말라야. 근데 약간 조잡하네. 이게 인도 브랜드인가요? 로얄엔필드? 아, 이런 건 조금 묵직하게 생겼네. 이야, 근데 이게 이런 게 지금 너무 크다, 그죠? 좀 조잡해. 요거는 좀 클래식한 모델 같아요. 클래식한 모델. 좀 뭔가 울그락불그락하게 만들기는 만들었는데 뭔가 조금, 약간 언밸런스. 저 모터는 잘 모르지만은, 야, 이런 건 멋지다. 이 색깔 좋네, 이거. 그죠? 색깔 좋아요. 예. 이렇게 돼 있으면 350cc라는 얘기인가? 아, 그다음에 뭐야, 야, 아이고, 아이고, 정신없어 하십니다. 얘는 왜 이렇게 누워있어? 얘도, 아이고, 왜 다 누워있지? 얘 홍합. 얘도 홍합. 아, 이거 얘도 있네. Oyster. 이거 oyster. 전부 다 oyster 가격만 있고 랍스타는 넣어놓고 oyster 가격만 얘기해놨네. 랍스타 가격은 없고. 아, 한국 맞습니다.
날이 처음처럼
예. 성균이 뭐 다음에? 정녀에게? 니에? 니 오인데? 여기 동교 이거는 게맛살인데?
អា
니 정녀
អាបងថៃហ្នឹងអានេះបងថៃគេ ឆៃមែន
뻥따이 니. 오케이.
ព្រោះឲ្យបងថៃឆៃយណាចេះញ៉ាំឯង
퐁, 푸센 냠 반다. 니?
អាហ្នឹង តា
오케이? 응. 그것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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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이고야, 정신이 없어갖고. 엄마, 정신이 없지?
응, 따.
정신이 없지? 아이고야. 아버지, 정신이 없지요?
응.
아이고, 왔네, 또 핑크, 핑크, 왔네, 왔네, 핑크, 핑크. 어? 어?
이게 뭔데?
이거? 유나, 이거? 니?
이거?
응? 뭔데?
이거?
아니, 뭔데, 이게? 안에 뭐 있는데?
사탕이가.
몰라?
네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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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핑크? 이거? 니에? 니에? 이거? 잡아. 젠. 뭐야? 몰라, 뭔지 모르겠는데. 안에 토이가 들어있어?
아, 여기서
뭐. 자, 자, 이제 끝. 이거, 이제.
이게 들도 받친노?
어?
이거 어찌 들도 받친노?
가자. 저 계산 캐시. 네네네네. 빨리 와. 이현아, 빨리 왔어. 돈 있어?
អាតែភ្លេចយក
유나 페이 떠? 엄매네. 어. <laughs> 자.
ចង់ឲ្យបក
아, 있다. <laughs> 오늘 와갖고 또 다 뺏겼네. 오늘 와서 또 다 뺏겼어. 에헤이, 오늘 또 와갖고 또 다 뺏겼네, 이거. 어?
<laughs> 다 뺏긴.
다 뺏겼어, 다 뺏겼어. 에헤이, 이거 전부 다 뺏겼네. 빨리. 또 다른 거 사달라 하기 전에 빨리 차에 타야 됩니다.
빨리 가자.
예, 빨리 타야 돼요. 빨리 도망가야 돼. 아이고, 막. 주말마다 환장하겠네, 진짜. 예, 환장하겠네.